안녕하세요, 레미입니다. 오늘은 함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망쳤어요. 이거를 어떻게 만든 건데. 그 다음은 모래, 그 다음은 redstone을 준비해줍니다. 리피터도 또 그 다음에 티엔티 빠르게 갈게요. 일단 여기에다가 그거 뭐지? 그 아 뭐지? 아 맞다. 이거 이거 함정 체스터 한번 일단은 여기다가 상같이 만들어 줄게요. 밥상같이 보여드리려는 거니까 더 빠르게 갈게요. 좀 크게 만드시면은 낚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까 망쳤어. 땅 안 뚫었어. 완전 그 완전 망쳤어. 자, 그 땅만 뚫었으면 이 그냥 되는 건데. 일단 다 모래로 갈게요. 뭔가 fuck you 모양이야. 어. 일단 여기를 티엔티로 일, 이, 삼, 어, 일, 이, 삼, 이렇게, 이렇게 다 티엔티로 대충 아실 거예요. 제가 함정 만들었을 때랑 똑같으니까 상자를 열면 제 작동하는 거예요. 아까 그 아까 상자를 열면은 떨어지는 건데, 그 내가 방송 찍다가 이 티엔티만 그 땅을 안 뚫어서 티엔티만 터져서 저렇게 됐어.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 redstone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redstone이 작동하면서 티엔티가 부셔질 거야. 그럼 그걸 이용해서 가는 거지. 일단 먼저 땅을 뚫어줄게요. 어! 타임 세트 바꿀게요. 아, 잠깐만.
타임 데이라고 쳐도 되, 되지? 되나? 타임 나잇이라고 쳐도 되고 타임, 타임셋 영이라고 쳐도 되고. 됐다. 이렇게 뚫어주시면, 뚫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모래를 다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모든 준비는 다 됐어. 가바판 발, 밟아서 떨어진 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러, 그렇게 유치한 게 아닙니다. 이번 거는. 맞다. 사암 그것도 필요해. 또 뭔가 그, 그게 필요하잖아. 그 뭔가 그 목에 뭐가 있어야지. 뭔가 있어야지. 아, 그렇잖아. 그러니까 뭔가를 넣자. 상자를 간 다음에 열면 안 돼. 열면 안 돼. 침착해야 돼. 삼 맞다. 삼 만블록. 만블록 아무거나 해주시고. 일단은 여기 모래 안에다가 상자를 설치해야 됩니다. 이거 그리고 덧상자입니다. 덧상자, 덧상자. 그리고 리피터가 꼭 필요해. 이게 작동이 돼야 하니까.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이렇게, 이렇게. 상자 쪽을 여기서 향하게 해준 다음에, 오, 오, 오! 괜찮아, 괜찮아. 됐다. 레드스톤을 이렇게 해줍니다. 이제 다 끝났어, 다 끝났어. 리피터 부셔주고 이 안에다가 넣자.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넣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됐어. 이제 리피터, 맞다, 리피터. 리피터, 리피터. 리피터를, 어, 어, 맞다. 리피터 이렇게 향하게 해준 다음에 됐다. 일단은 음, 여기가 어디지? 음, 어디지? 어디지? 음, 함정 탈출 맵 하러 왔는데, 어, 저 상자를 열면은 스타트인가? 음, 한번 열어보지. 음, fuck you가 있군. 일단은 뭔가 가져가야지 좋을 것 같아. 어, 왜 작동이 안 되지? 왜 작동이 안 되지? 작동이 안 되지? 어, 왜 작동이 안 되지? 아, 맞다. 이거 리피터 이렇게 해줘야 되구나. 이렇게 해줘야 되구나. 어, 작동이, 어, 어, 오, 됐다. 어, 잠깐만. 어, 어, 이렇게 들어줘야 되는 거야. 봐봐. 이렇게 리피터 상자 쪽에가 아니라 거기 쪽입니다. 네, 레미였습니다. 함정 만들기 끝. 구독하기 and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